빵. 에? 설마. 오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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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형 어디가? 에? 쟨 또 왜 맞아? <laughs> 아. 에이, 안 되지. 형 그만해. 그만해 형. 나 이거 진짜 계속 돈다. 에이, 그만하라니까. 형, 형이 안 보여. 형 안 보여 형. 이거 나 받으시지. 미안해 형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 형. 어? 형 어디가? <laughs> 형 잘가. <laughs> 에헤이, 움직이면 어떡하나. 아니, 아니 움직이지 마. 어? 진짜 또 움직이네. 씨. 왜 자꾸 움직이냐. 아니 대머리 치워. 씨. 아이고 씨, 대머리 빛나네 그냥. 씨. 야, 이거 할 수 있나 이거? 안 된다. 빼자. 죽는데? 아니 뒤로 한 발자국만. <laughs> 지운이 형 혹시 천재야? 아유 진짜 안 된다. 어, 나이스 한 대. 어, 어 내려왔는데? 오, 형 천재구나. 아, 형은 천재야 역시. 아, 너무 아파요. 기어가, 기어가, 빨리 기어가. 아니 치료하지 말고 기어가면 안 될까 혹시? 캐비넷 충전.
나이스. 데드하드. 죽을 것 같은데? 와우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야.